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종합기상해설. 동지의 끝자락에서 시작되는 본격 겨울, 비와 눈, 그리고 매서운 한기의 공습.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오늘의 한반도 날씨를 차분하지만 깊이 있게, 그리고 반드시 대비가 필요한 겨울 기상의 전환점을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어제는 이십사 절기 가운데 스물두 번째 절기, 동지였습니다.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았던 하루. 예로부터 동지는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자연이 겨울의 힘을 본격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하는 중요한 경계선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동지의 얼군 범은 입춘에 녹는다. 동지 무렵 시작된 추위는 입춘이 되어야 비로소 풀린다는 뜻인데요. 올해 역시 이 속담이 그대로 현실이 되는 듯 오늘을 기점으로 한반도는 길고 깊은 겨울의 문턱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현재 기압 배치, 차가운 정적 속의 긴장. 현재 한반도는 북한 지역으로 내려온 한랭하고 건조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중심을 연해주 방면으로 이동시키며 우리나라에는 차갑고 무거운 공기만을 남겨둔 채 서서히 물러나고 있는데요. 동시에 동해상에서는 두 개의 고기압 사이에서 성질 차이가 발생하며 구름대가 비교적 넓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직 동풍의 힘이 약해 이 구름들이 동해안 내륙 깊숙이까지 들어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오늘은 대체로 맑은 하늘 아래 햇볕은 있지만 공기 자체는 냉랭하게 느껴지는 전형적인 겨울 전야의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상층 대기 분석, 겨울 폭풍의 신호. 이제 하늘 위 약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오백 헥토파스칼 대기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약한 상층 기압능의 영향권에 놓여 있습니다. 상층 기압능이 형성되면 공기가 수렴하며 아래로 내려앉고 이 과정에서 단열 압축이 일어나 일시적으로 기온이 오르는 승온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낮 동안은 겨울치고는 크게 춥지 않다고 느끼신 분들도 적지 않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이 안정은 아주 잠시뿐입니다. 사할린 인근을 보면 매우 강력한 상층 트로프가 뚜렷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트로프의 후면에서는 공기가 강하게 침강하며 지상에서는 이동성 고기압이 발달하고 그 북서쪽 바이칼호 부근에서는 영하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극한의 한기가 남동진하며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상층 트로프는 내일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부터 한반도 북쪽에 본격적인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화요일 이십삼일 날씨의 급격한 전환. 내일은 상층 트로프 전면에서 지상기압골이 빠르게 발달하며 전국의 날씨가 짧은 시간 안에 급변하겠습니다. 아침에는 대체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영남 해안과 동해안을 중심으로 간헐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영상 십 도 사이, 평년보다 일, 이 도 높겠지만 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그보다 훨씬 낮겠습니다. 서울 영하 일 도, 대전 영하 일 도, 광주 이 도, 부산 육 도가 예상됩니다.
정오를 전후해 만주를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이 더해지며 경기 북부서부터 강수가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중북부 지역에는 눈 또는 진눈깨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고 오후로 갈수록 강수구역은 충청과 호남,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저녁 무렵에는 중부와 호남을 중심으로 비가 다소 굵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겨울치고는 강수량이 비교적 많은 편이 되겠습니다. 강수 형태와 예상 강수량. 이번 강수는 기온 변화에 따라 비와 눈이 수차례 뒤섞이는 전형적인 겨울 복합 강수입니다. 중부, 내륙 강원은 눈 또는 진눈깨비, 충청, 호남은 주로 비, 영남은 늦은 밤부터 비. 예상 강수량은 중부와 호남 이십 밀리미터 내외, 영남은 십 밀리미터 안팎, 제주는 오 밀리미터 미만이겠습니다. 비는 수요일 새벽 경기 지역부터 차츰 그치겠지만 진짜 위험은 그 이후에 시작됩니다.
수요일 이후 한기의 본격 남하. 기압골이 동해상으로 물러간 뒤 그 후면으로 몽골에서 확장한 한랭 고기압이 매우 강하게 내려오겠습니다. 이십사 일 아침 중부는 구름 많은 날씨, 영남 남동부와 동해안에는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십일 도, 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며 차가운 공기가 점점 자리를 굳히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전후 겨울 폭풍의 정점. 크리스마스 아침에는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수도권과 서쪽 지역은 맑겠지만 강원 영동과 동해안에는 비 또는 눈이 내려 화이트 크리스마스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이후 이십육 일 아침 산동반도 부근으로 내려온 매우 찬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은 급격히 떨어지며 올겨울 가장 강력한 한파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칠 도에서 영하 일 도, 서울 영하 십 도, 대전 영하 팔 도, 광주, 부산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에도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며 평년보다 육에서 팔 도 낮은 매서운 한겨울 날씨가 본격적으로 자리 잡겠습니다. 지역별 영향 심화 분석. 경기 북부 강원 내륙은 초반부터 습설이 내릴 가능성이 높아 비닐하우스와 노후시설물 붕괴 위험이 있습니다. 충청 호남은 비가 그친 뒤 블랙아이스 위험이 매우 큽니다. 특히 새벽 출근길, 교량과 그늘진 도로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영남 지역은 비는 늦게 시작되지만 한기는 가장 빠르게 유입돼 체감온도 급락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바람과 해상, 항공 영향. 이번 기압계의 또 다른 핵심은 강한 바람입니다. 서해안, 남해안, 산지에서는 순간적으로 강풍이 불겠고 기압골 통과 후에는 북서풍이 체온을 급격히 빼앗겠습니다. 해상에서는 서해와 동해 먼바다에 풍랑특보 가능성이 있으며 항공편 역시 지연, 결항 여부를 사전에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는 비, 눈, 강풍, 한파가 연속적으로 몰아치는 전형적인 겨울 폭풍 패턴입니다. 지금의 대비가 다가올 한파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동지의 밤이 가장 길었다면 이제부터는 하루하루 빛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자연은 늘 그렇듯 빛이 늘기 전 가장 깊은 추위를 먼저 보여줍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겨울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앞에 서 있습니다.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안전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종합기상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대별 체감 변화, 같은 하루 전혀 다른 얼굴. 시청자 여러분, 이번 날씨의 가장 큰 특징은 같은 하루 안에서도 체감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까지만 해도 생각보다 춥지 않다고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낮 열두 시를 전후로 기압골의 전면이 한반도를 통과하기 시작하면서 하늘의 표정은 빠르게 바뀝니다. 구름이 두터워지고 공기는 점점 눅눅해지며 바람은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 이후 강수가 본격화되는 시점부터는 기온보다 체감온도 하락 속도가 훨씬 더 가파르게 느껴지겠습니다. 특히 해가 진 뒤에는 갑자기 겨울이 깊어졌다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닐 정도로 몸으로 느껴지는 추위가 순식간에 강해지겠습니다. 도심과 외곽의 차이, 같은 비, 다른 위험. 도심 지역에서는 비가 비교적 고르게 내리며 초반에는 큰 불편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곽 지역, 특히 하천 인접도로, 농로 교량 구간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낮 동안 내린 비가 밤사이 기온 하강과 맞물리면서 노면 아래부터 서서히 얼어붙는 보이지 않는 결빙이 진행됩니다. 이 때문에 타이어가 미끄러지는 느낌 없이 순간적으로 제동이 먹지 않는 블랙아이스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조건이 만들어지겠습니다. 특히 새벽 네 시에서 일곱 시 사이 가장 조용한 시간대가 가장 위험한 시간대가 되겠습니다.
산간 고지대, 짧지만 강한 눈. 강원 산지와 경기 북부 고지대는 이번 강수가 길지는 않지만 순간적으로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층 한기가 빠르게 내려오면서 구름대의 에너지가 짧은 시간에 쏟아지듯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적설량 자체는 많지 않더라도 눈의 밀도가 높아 나뭇가지가 쉽게 휘어지고 전선에 눈이 달라붙는 착설 피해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미 약해진 구조물이나 눈을 한 번도 치우지 않은 비닐하우스는 이번 눈이 첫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해안 지역, 바람이 만든 또 하나의 겨울.
동해안과 남해안은 강수보다도 바람이 주인공입니다. 기압골 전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가 밀려들고 통과 이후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거칠게 밀려오며 바람의 성질이 급변합니다. 이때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오 도에서 많게는 칠 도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해안가에서 숨이 턱 막히는 듯한 찬바람을 느끼신다면 그것이 바로 한기의 중심부가 통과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한파의 특징, 길고 단단하다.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추위의 성격은 단순한 반짝 한파가 아닙니다. 한랭 고기압의 중심이 비교적 낮은 위도로 내려와 한반도 상공에 오랜 시간 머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기온이 급격히 떨어진 뒤 빠르게 회복되는 구조가 아니라 낮은 기온이 며칠간 고착되는 전형적인 심층 한겨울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에서는 사람보다 시설과 구조물이 먼저 피해를 입습니다. 수도관 동파, 계량기 파손, 보일러 동결 사고가 추위가 시작된 지 이, 삼 일 뒤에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건강관리, 추위는 조용히 스며듭니다. 노약자와 만성질환자분들께서는 이번 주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 자체보다도 기온 변화폭과 바람이 혈압과 심혈관에 부담을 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외출 전에는 목, 귀, 손목처럼 열 손실이 빠른 부위를 반드시 가려주시고 새벽과 밤 시간대 외출은 가능하면 줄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조금 괜찮겠지 하는 판단이 몸에는 가장 큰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날씨가 말해주는 것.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십이월 이십삼일 전후의 날씨는 단순한 하루짜리 예보가 아닙니다. 동지 이후 자연이 보내는 첫 번째 분명한 메시지, 이제 겨울의 본무대가 시작됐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앞으로의 겨울은 이와 비슷한 구조, 비와 눈이 섞인 뒤 강한 한기가 따라오는 패턴이 여러 차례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의 경험이 이번 겨울 전체를 대비하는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당부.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운전 각별히 주의. 노후 시설물 눈 비 하중 점검. 수도, 보일러 보온 조치 미리. 바람 대비 방한 강화. 해상, 항공 이용객 사전 확인. 겨울은 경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항상 작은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그 신호가 지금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끝까지 안전에 유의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전해드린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겨울 전환기 종합 기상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